안녕하세요. 전 유씨의 방송입니다.
우리는 어디를 가고 있습니까?
우린 지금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알람, 알람, 쿠루. 아, 먼저 알람, 구독자, 그리고
알람과 구독, 좋아요.
아니, 내가 할게. 구독과 좋아요, 알랄랄라. 아파트 올려.
들어가자. 와, 예쁘다, 여기. 손대지 마.
안녕하세요. 아빠 여기 안녕하세요. 저 초등학교 다니는 남매입니다. 나나나. 안녕하세요. 전 뚱이에요. 뚱이.
뚱이에요? 뚱이 못생겼어요.
아, 그럼
엄마 여기 앉아. 빙진이 싫다.
나 스폰지밥.
스폰지밥 할 거예요? 우와. 머리를 아예 다시.
알았어요. 알았어요. 피해요, 지금.
무궁화꽃이 피었어.
피해를 준 게 피가 나요.
응?
뭐 우리 끝말잇기 할래? 맛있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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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거 어떻게 비벼?
비비는 거 아니야? 그냥 그대로 쭉 마시는 거야. 빨대 입 대서 쭉 마셔.
와.
<laughs> 맛있어요? 맛있습니까?
어.
얼마나 맛있습니까?
기분까지.
오, 그만큼 맛있습니까? 코에 묻었어.
하이.
그렇다고 <laughs> 그렇게 빨리 먹으니까 머리 아프잖아.
머리가 다 먹었어.
머리 띵하지? 아유, 왜 그렇게 빨리 먹어?
엄마, 나 저쪽에서 놀아도 돼?
아니, 좀 있으면 나갈 건데요.
조금만.
아니. 안 들려. 하나도 안 들려. 안 들려. 놀아?
엄마, 나 피나.
피가 왜 나? 너 꽃 만져서 그렇지.
아.
놀아. 왜? 벌 있어?
어디 있어? 응.
까불고 가네.
내가 파리 잘
해볼까? 손. 손, 갑시다. 갑시다.
또? 엄마 가방.
가방 엄마 가지고 있어.
응. 나 어차피 알고 있었어.
그랬어? 상추는요? 상추 2,000원어치 하나 주세요. 깻잎 2,000원, 상추 2,000원. 오이는 얼마예요? 앞에 가리지 말고 딱 들어야지. 민아, <laughs> 니는 사진 작가 못하겠다. 오빠는 어쩜 이래 바르냐? 다시 해봐.
부엉이.
꽝이. 손 대면 안 된디. 손 대면 부사진디. 안녕. 꽝이 안녕.
부엉이.
<laughs>